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은 악마다! 나라 망한다 지금!
문재인
하다다! 문재인 개래놓고 하다다! 문재인 개래놓고
자, 진행해 주세요. 여기 진행해 주세요.
그래서 대한애국당은 자의적인 인신 불법 구금 인권 침해 이유로 해가지고 유엔에다가 우리는 국제사회에다가 유엔에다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 침해가 유엔 헌장에 반하고 유엔 인권 선언에 반하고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협약에 반한다는 이유로 유엔에 제소했습니다. 존경하는 태극기 동지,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천만인 서명운동 동지 여러분, 우리는 조원영 대표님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태극기 순수한 태극기 세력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겁니다.
사탕 될까요? 사탕.
자유한국당의 장외 집회에 나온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 장외 투쟁은 놀이공원에 소풍 왔습니까? 놀이하러 나왔습니까? 문재인 스탑입니다.
이게 뭡니까? 탄핵무효, 대선무효, 정권 폐지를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아웃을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발 자유한국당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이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Mr. President Donald Trump and Senators and House Representatives and United Nations National the Human Rights Committee, global leaders, numerous people everywhere in the world, we are here to free innocent President Park Geun-hye, to save innocent President Park Geun-hye, who was impeached, arrested, punished without due process of law, unconstitutionally and illegally. 트럼프 대통령님, 미국 상원 하원 의원님, 유엔 인권위원회, 그리고 전 세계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인류에게 호소합니다. 오늘 저희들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되고 구속되고 사법살인 당하고 있지만은 적법 절차 없이 헌법과 법률에 반해서 이렇게 사법살인 당하고 있다는 것을 국제사회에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희는 박근혜 대통령이 안전하게 국내에서 계속 테러 위협을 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은 국내에서 안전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 공권력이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미국의 신병이 인도돼가지고 미국에서 무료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미국의 교포 여러분, 미국의 교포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을 하고 있는 미국과 전 세계 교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교포 여러분들과 함께 자유한국당 내 탄핵에 반대하는 의원들과 함께 순수한 태극기집회 세력과 함께 문재인 정권 타도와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자! 감사합니다.
네.